그 이제 얼마 전에 저희 가게 이제 그 아가씨를 이제 이렇게 새로 이제 구하는 단계에서 정말 이제 기회가 돼서 서울에 있는 형애라는 아가씨랑 친구 신디랑 같이 이제 일을 하게 됐는데, 자기들이 이제 우리가 연습이 잡혀 있어가지고 연습 시간에 맞춰서 내려오기로 했어. 이제 만약에 이제 이십 일에 내려올 것 같으면은 이십 일날 같이, 같이 내려오면 되는데 형의 차를 내, 타고 내려오면 되, 되잖아요. 내가 신디한테 물어봤어요. 형의 차 타고 내려오면 되는데 굳이 뭐하러 네가 따로 내려오냐? 요즘 코로나 때문에 난린데 아무리 마스크 낀다 그래도 좀 위험하지 않겠냐고. 아, 나도 그러고 싶은데 형애가 언니 죽이기 싫다고 자기 혼자 간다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침에 전화 왔어요. 아침 열두 시에 전화 온 거야. 언니 이제 출발해요. 그래. 어제 출발한다 했더니 서울에 출발한다는 거야. 그래, 그래 알겠다. 도착하면 전화해 이랬는데 열두 시에 밥 먹고 잠시 잤어요. 그래갖고 한 여섯 시 돼가지고 일어났어. 여섯 시 돼가 일어났는데 도착을 안 한 거야. 아직 전화가 안 와 있는 거야. 그래서 혹시나 내가 어머 얘 혹시라도 내려오다가 뭔 일 있나 싶어갖고 전화를 했어. 얘 어디야? 이랬더니 아, 네 회장님 이러는 거야. 아 얘 어딘데? 그랬더니 언니 저 아직 고속도로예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야 시간이 몇 시인데 고속도로야.
롱콩콩님
아무튼 조심해서 와 이러면서 끊었어. 그러고 이제 또 있는데 한 여덟 시인가 내가 또 전화를 했어요. 얘 어디니? 이랬더니 어머 회장님 이제 그 고속도로에서 거의 끝났어요. 어, 좀 있으면 도착해요 이러는 거야. 그럼 알겠다 이러면서 끊었어요. 그 전화가 안 와. 그래서 우리는 이제 맞춰가지고 밥 먹으려고 랑이랑 전부 다 이제 밥 먹으려고 이제 주아랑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 와. 그래갖고 열 시 돼갖고 전화했죠. 어디야? 했더니 언니 어디로 가면 돼요? 이제 도착했는데 이러는 거. 진짜 거짓말 아니라 서울에서 출발해서 열두 시에 출발해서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걸렸어.
법사코리아 열등생님 추천 감사합니다.
열 시간. 열 시간 걸렸어요. 열 시간. 보통 진짜 빠르게 오는 사람은 세 시간 반, 네 시간, 늦게 와도 다섯 시간, 열 시간 만에 왔더라고. 애가 보니까 얼굴이 노랗게 떴더라고. 어머 오늘은 밥 못 먹겠다 얘. 그래서 어, 자기도 언니 오늘은 또 자기 너무 힘드니까 내일 먹자면서 그래갖고 재웠죠. 아니 또 이러는 거야. 우리가 어디 갈 일이 있었더라. 광안리인가 서면을 갈 일이 있어가지고 형의 차를 타고 가는데, 차에 타고 있으면 사실은 빠르고 느리다는 그런 감을 몰라. 고속도로에서도 진짜 백 킬로미터 휙 밟아, 밟아가 와, 와도 이게 백 킬로미터인지 몰라요. 그리고 그렇게 감이 없어. 근데 이렇게 차를 타고 이제 형이랑 이렇게 신디랑 이렇게 나랑 랑이랑 이렇게 네 명이서 형의 차를 타고 있어 가고 있는데, 우리는 이렇게 차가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고 있었는데, 이렇게 우리가 차 타고 내가 이제 조수석에 탔었단 말이에요. 형이가 운전하고 있었고, 그래갖고 우리가 차 가고 있는데 자전거 탄 사람이 쉥 지나가는 거야. 와, <laughs> 속으로 어, 저 자전거 졸라 빠르다. 저 뭐야? 터보 엔진인가? 속으로 그 생각했어요. 그 뒤에서 빵빵 빵빵 난리가 난 거야.
양님 추천 감사합니다.
오토바이 새끼가 길 비켜달라고 빵빵빵빵. 어머 저 오빠 왜 저래? 이러면서 막 그러고 이제 얘 조금 빼줘라 이러면서 이래갖고 이쪽으로 조금 빼줬어요 차를. 오토바이가 진짜 쑥 지나가는 거야. 그래갖고 뭐야 이러면서 또 두 번, 두 번째 흘렸어. 그래갖고 이제 광안대교 올릴 때쯤이었는데 뒤에서 빵빵거리고 난리 나는 거야. 근데 내가 무심결에 이제 뒤를 쓱 봤는데 어머 차가 우리 뒤에 한 열 대가 있는 거야. 그래갖고 형이야 너 몇 킬로를 밟는데 이랬더니 보니까 십팔 킬로를 밟고 있는 거야.
십팔 킬로미터 밟고 가고 있는 거야. 이렇게 십팔 킬로미터 이렇게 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자전거도 싹 지나가고 오토바이도 싹 지나가면, 그래서 내가 중간에 야 내려라 안 되겠다, 내가 운전할게 하고 내가 운전하고 가자.
날아라야옹아 디엠에스.
아, 그러니까 이제 이해가 되는 거야. 너 고속도로에서 몇 킬로 밟고 왔는데 오십 킬로미터인가 밟고 왔다더라.